킬이었는데.
네. 아, 씨발,
수고했어요.
아, 그래서 나 또 무리하지 말고 뺄걸.
우승할까 생각했다.
아, 왜 그걸 잡고 싶었? 아, 근데 잡을 수 있었는데 충분히. 씨.
자러 가볼게요.
아쉽다.
잘
우승 각이었는데.
아,
쐈는데 꼭 마지막에 씨, 마무리가 안 되냐. 이래서 샷건 써야 돼. 에바를 써야 돼, 에바를.
아, 아쉽다.
에바였으면 마무리했을 텐데. 아, 윙맨 씨발 왜 이렇게 안 맞을까, 그 한 발이.
표현 한 판 더?
그래. 그게 왜 안 맞을까. 말상으로 잘 박아놓고.
Trust me, I know what I'm doing.
I wish for one thing. Results.
Time to win and stay alive.
아니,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그 모질 적시타 때 그 잘린 거 있잖아. 그거 후보로 던졌으면 됐을 것 같거든. 왜 3루 던졌을까?
뭘 잘려?
그 있잖아.
This is your champion.
오질 적시타 나올 때 1루수한테, 송구 1루수한테 잘렸잖아.
어,
그리고 걔가 3루 던졌잖아. 근데 내가 이거 하이라이트 다시 보니까 홈으로 던졌으면 반반 나올 것 같았는데 왜 안 던졌지?
기억 안 나. 그것까진 모르겠어. 학습 달리기 빠른데.
이해 안 돼. 아, 김이란 얘를 오늘 하면 안 되는데. 뭐 어제 누구냐?
Hold your breath if you have to breathe.
예. 이루수 누구냐? 이유찬인가? 걔로 벌어먹은 오늘 김이란 때문에 다 까먹었네.
Let's go this way.
아, 아, 개새끼 씨발. 여기다 내려줘야겠다. 존나, 존나 터지네 진짜. 스파인 터지네.
Here I go.
수연,
Attention.
응?
First blood. Round one.
죽었어?
First blood.
Beginning ring countdown.
아니, 나 뭐 좀, 안 보여.
Has begun.
반대쪽 열렸네. 좋네.
여기 먹고 가야지.
Supply bin here.
조준선 필요해. 중탄
어, 나는 근데 진짜 야구를 직접 하는 거 너무 무서워.
주변 중탄 먹을래?
어,
어, 코스텍 도와주러.
나 코스틱이야?
여기 있다.
어이 씨발 두 대밖에 못 쳤다.
안에 있다, 안에.
나왔어.
Reloading. Enemy down. I'm taking shots. Reloading. Downed another.
야, 약좀 먹어라.
Reloading. Reloading. Whole squad down.
고맙구나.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씨발 늦게 살려줘.
Reloading.
이렇게 아까 전에.
All the girls.
왜 이래, 왜 이래, 저 미친놈 왜 이래.
This won't hurt. Hold on.
싸. 왜 이러지, 저 새끼 왜 저러냐고.
<laughs> 씨발 누워가지고 할 수 없나 보네. 죽여버리고 싶다.
Champion fell.
김씨 아가리 좀 닥쳐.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뭐지?
New kill leader.
가자.
Target over there.
병현아 디지털 세트 먹을래?
뭐라고?
디지털 세트 먹을래? 왜 이렇게 나 쐈어?
들렸냐?
아, 너가 쏜 거구나.
너 방금 내 목소리 들렸어?
어.
나 마이크 끄고 했는데?
그런 미친.
아주 귀한 지랄 염병을 떨었네.
지랄 염병이었네.
<laughs> 씨발, 존나 쪽팔리네.
아, 이거 저장해놔야겠다.
<laughs> 안 돼, 형 살려줘.
이거 저장각 인정이다.
<laughs> 안 돼, 씨발.
1 minute, ring's not far.
아, 리얼 이거는 조수미 보는 것 같았어. 야, 이거 깔 테니까 왔다 갔다 하자.
했는데도 지랄아.
Great.
어디 있을까?
The ring is close. Less than a minute.
주연, 병현아, D자 세트 필요 없어?
응? 응.
버릴게. 아, 버리지 않고. 혹시 모르니까 나 가지고 있어야지.
어디 숨어 있을까, 이 새끼들.
야, 이거 뭐 거미줄이네. 씨발, 저기 왜 이렇게 뒷라인이 많아?
Less than 30 seconds. Rings nearby.
원래 여기서 전투할 거라고 말하는데 구만 남겼네.
아, 시체가 어디 있어? 아, 6명은 본 거 같은데.
Using grapple.
연합했나?
Target spotted.
저기 있다.
Fire.
내렸어, 하나.
10 seconds remaining.
어,
The ring is close.
자.
Reloading.
Shield cell here.
어, 좋았어.
Enemy down.
병현아,
Reloading.
I killed the whole squad. Cool.
저뭐 삭발 좀 되는데?
Reloading.
병?
뭐야, 갑바.
어?
응? 오늘 삭발 좀 되는데?
갑바 내놔.
어?
나 좀 잘 쏘는 거 같은데.
삭발 좀 되는데 오늘?
어, 그래? 어.
쉴드 배틀 먹어라, 병현아.
어, 나 좀 줘.
음.
알상 계속 들어야지.
Care package being delivered.
아니다, 씨발. 잠깐만. 알고, 알고.
Shield cell here. The rewards in that care package could...
Healing up.
탐 때문에 빡치네.
Eyes are open though.
아, 잠이나 자겠다.
Repairing my damage.
랄라.
일단 올라갈 예정이야, 친구.
Administering medical aid.
Healing up. Eyes are open though.
아, 너 원래 상갑바였냐?
아니요? 방금 먹었는데?
아, 이가빠였어, 원래? 그래서
어.
I am repairing myself.
아니, R301 알고 너무
Need to recharge my shields.
R301은 씨발 그거 듣다. 신별대 9년 들어가지고.
Here I go.
야, 빨리 좀 와.
어,
아니, 코스틱 씨발 안 한다며. 연습 많이 했어?
지금 했지?
<laughs> 아까 전에 에이펙스 오랜만에 켰다더니 거짓말이었네.
<laughs>
<laughs>
Let's explore this way.
Who's ready to fly on a zip line? I am.
아까 전에 여기서 라라공을 본 것 같아서.
I need light ammo.
라라, 너는
Light ammo here.
줬는데 안 먹어. 똥돼지냐.
Patching myself up.
Thank you.
Light ammo here.
<laughs> 야, 잠깐만. 종범이야.
응?
용범이 이 새끼 순노래방에서 일한다는데?
뭐? 뭐라고?
니 씨발? 아, 이게 돌리고 돌리네 아주.
Medkit here.
아, 나 얘랑 더 전화를 해야겠다. 형, 나 잘게요, 빠바.
어? 어, 자.
어.
Thank you.
Shield battery here.
I need it.
저 새끼 10에 많아?
야생일 듯. 아, 이거 총 파츠는 너무 좋은데, 이거 알상 무서워서 못 사겠네.
R3 aim 맞춰서 처음 맞추면 계속 다 박히는 거야.
이게 정말 연사총.
여기 있다. 야, 붙었다.
뭐야?
Hostile over there.
Enemy spotted.
Enemy spotted.
Grappling.
로밍 씨발. 아, 저 새끼 밑에 있으면 죽을까?
Reloading.
야, 왼쪽, 왼쪽.
뭐랄까?
Reloading. Reloading.
오, 알상공이 배신하지 않았어.
걔까지 잡았어.
Enemies down. Just us left.
어.
밑에 있네.
Enemy spotted.
아, 밑에 아니야. 나 비켰어, 일단.
야, 살린 소리 나잖아.
Reloading. Getting shot at. Reloading. Got the whole squad.
Good job. Picked up our friend's banner. We can bring them back.
아, 알상공이 배신하지 않았어. 야, 잠깐만.
더 도망가.
온다. 튀어, 튀어.
야, 빼, 빼, 그냥 빼, 그냥 빼.
Grapple. Recharging shields.
They spotted me. Phasing.
그냥 존나 도망가자, 끝까지. 지구 끝까지.
응. 리얼 혼신의 본이 앞했다. 응. 쟤 나갔나? 아, 있어. 잠깐만, 쟤.
Repairing my damages.
더 도망가, 더 도망가, 쭉 빼, 그냥.
아, 잠깐만. 내가 저 보고 있는데 쟤는 좀 뭔가 이상한데?
Recharging my shields.
누가 아까 보는 거야?
아, 갑바를 못 먹었어, 씨발.
Patching myself up.
Repairing.
여기 있다.
Hostile over there.
따라. 여기 있자.
Let's go this way.
쟤네 뭔가 테르밋 수류탄을 진짜 존나 많이 던졌거든? 수류탄이랑?
음.
근데 쟤네 도대체 뭘 본 거지? 우리를 본 건가?
Grappling.
어디 갔어, 얘네?
10 seconds. The ring's close.
여기 있네.
짚라인 밑으로.
Hostile spotted.
The ring's moving, friends.
맞아, 씨발.
다 죽였네.
Incoming care package.
아, 쟤네 잡으러 가볼까?
한 맞아, 씨발. 한 방에 안 맞네. 여기까지 갔어.
Enemy spotted.
아, 그래, 씨발, 쟤네 잡게.
오케이.
Hostile over there.
야, 그럼 들어가자, 원 때문에.
들어가자, 들어가자.
여기로 가자.
Let's go this way.
아, 네, 씨발, 너 갑바 때문에. 아니, 갑바 있긴 한데.
하필이면 내가 처음에 파밍하는 게 보라갑바가 아니었어.
뭐야?
Hostile over there.
황금 배낭은 먹었는데.
야, 저기, 뺀다.
Target spotted.
야, 우리 저기서 파밍하고 보자. 네, 우리 뺀다.
들어가고 없네.
Punching a tunnel.
아까 여기. 내가 마지막에 본 게 얘 여기 있었어.
Portal's ready. Open supply bin over there.
요거 먹었어.
짚라인 타고 갔어, 걔는. 패스파인더 아니었어? 걔가 쭈그랑 따가 짚라인 가던데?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이렇게 보라갑바 있으면 바로 들어가지. 보라갑바 없네.
여기 있을 듯.
없어.
없네? 왜 답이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라라고 들어가는데? 일단 그럼 얘네 여기랑 저기 안
위에 있어.
Hostile right here. Frag out. Frag out.
아, 알파 그거 걔 알파.
딴 데랑 붙었다.
좀 들어갈까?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있을까?
아, 하나 안 먹겠는데. 오, 뭐야. 씨발. 나 뒤집어.
Recharging shields.
야, 저거에서 크레이머를 갈기는 미친놈 어딨어, 씨발.
여기 바로 앞에 하나.
Hostile right here. Contact with target.
아, 아직도 쟤 저기 있는데? 아, 나 씨발 저거 어떡하냐.
하나 붙는 거 아니야? 여기야.
Contact with target. Getting shot at. Need to recharge my shield.
아, 네, 씨발.
하나 눕혔어, 하나 눕혔어.
Reloading. Enemy down.
나 째고 있을게.
Reloading. Need to recharge my shields.
하나 또 딸피야.
오, 오, 씨발.
Firing.
나 빼, 빼, 빼게. 야, 잠깐만, 저 뒤 돌았어. 아, 씨발.
Reloading.
나 뺀다. 못 도와줘.
Recharging my shields.
아, 완전 뺐어.
아, 나 경탄이 부족한데. 너무 많이 썼어.
Already inside.
탄 씨발 너무 맛있어. 자, 시체에다가 들었다가 가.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시체 경탄 있었나? 없었지.
경탄 여기 있는데 이거 50발밖에 없네. 아, 그거보다 실드 배터리가 없어서.
나 실베 있어.
하나 줘.
잠깐만.
Last squad.
뭐야, 쟤 점스코 닦였네? 경탄 없다.
너 쉴드 쉘 많지? 17개 먹었다, 실베.
실패 좀요? 아, 잠깐, 나 아형이 씨발 그만 써야겠다.
야, 나 그럼 총 줘, 총. 나 경탄 줘. 경탄 너무 부족해.
근데 나머지 하나도 알고 가라서 어떻게 필요해.
그래? 아, 씨발, 68발 남았는데 조졌네, 이거.
야, 1대1인데 쟤네.
야, 저기 들어가가지고, 아, 살짝 쓱 먹고 와야 되는데, 이거.
야, 그 들어가자 그러면 어차피.
빠도 일단 보고.
야, 너 몇 발인데? 저기?
68발.
88 먹어. 나 장전 하나 다섯 있고 140발 있어. 여기 있다. 바로 밑에 있어.
하나 더.
아, 아랜만에. 너무 많이 갔어. 어?
눕혔어, 눕혔어, 눕혔어.
뭐야?
Reloading. Enemy down.
저 새끼 그거 맞았어. 아크스타 맞았어.
하나 더.
먹고 있어요?
탱핑 좀 할게.
Enemy taken out.
안 먹고 있어?
Nice work, you're good.
너 째줘, 째줘.
경탄 있으면 나눠 먹죠?
어.
야, 도망가자. 일단 내가 나눠줄게, 도망가서. 잠깐, last 한 분 되잖아, 쟤네.
어, 하나 따인 거야. 도망가지 말고 그냥 보자.
여기 일로와, 일로와.
Light ammo here.
이거 먹고 가, 그러면.
어, 그,
여기 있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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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Fire, friends.
어, 뭐야. 잠깐만, 나 실비 하나.
Giving my shields
어, 내가.
어,
a recharge.
하나 더.
야, 이거 이거 2000 망치 한 거 아니야?
수류탄 줘봐.
약간 2000딜한 느낌이 나는데.
말했어. 많이 때렸어.
좀 많이 맞췄거든. 과연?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 저 새끼 괜히 나가가지고 우승을 못하네. 바보같이.
오, 2000딜. 지렸다.
2,500을 해가지고 이제.
자랑.